두부야, 화났어? 왜 뒤돌아서 앉아있어? 두부야,
에스케이.
왜 불러도 대답이 없어? 두부야, 화났어?
겉으론 집칠만한 파도를
두부 왜 화났어? 나 잘못한 것도 없는데.
부셔도 인생에 휩쓸리지 않고
두부야, 화났어?
해야 한다.
두부야, 진짜 화났네?
준비하세요.
두부, 왜?
지키며
무슨 일이야? 화났죠? 미안해. 화 풀어.
센트룸은 몸 깊은 곳에서부터
두부야, 화 풀어. 어? 화 풀어.
나도
미안해.
시작은
두부 미안해.
몸속의 영양.
화 풀어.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미안해. 화 풀어. 응?
그런데 눈 피로는?
두부야, 화났어? 어? 이쪽을 쳐다봐봐. 두부 화났어? 화 풀었어?
네.
화 풀어. 이쪽으로 봐.
최상위
응? 왜 화났어? 어? 두부 왜 화났어?
일곱 가지 녹용 특허 노화. 녹용의 원칙을 세우다.
두부 손?
정관장.
두부 손? 화해 약속. 어. <laughs> 손이 내가 거기까지 안 가, 두부야. 두부야, 손. 화해, 화해 약속. 우리 화해하자. 손.
으로 지키세요.
손. 손. 이씨. 손. 두부 손. 두부 손. 손. 주지 마. 그럼 나도 손 안 받아. 두부 손.
알티지 오메가쓰리의 핵심 기술은 손상 없는 낮은 주수농도에 있다.
손.